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 한 절의 말씀인데요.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 한 절의 말씀 찾으셨으면요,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십일월 마지막 주 말씀으로 학원복음화 보게 될 메시지는요, 초대교회가 응답받은 미리 누린 선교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떻게 초대교회는 선교를 미리 누리고 응답받았느냐? 오늘 비밀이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어, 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이 본문에 나와 있죠. 하나님이 흩어진 자를 부르셨는데 이 흩어진 자들 중에서 몇 사람이 이방인에게, 헬라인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유대인들 사이에서만 증거되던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증거되는 역사, 이걸 하나님이 바라시고 원하시고 기다리시거든요. 이 응답을 이름 없는 전도자들이 흩어진 자로서 선교 현장에서 찾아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속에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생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은 무엇이냐면 이 복음을 모든 사람이 다 듣게 되는 것이거든요. 모든 사람이 복음 듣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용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진리, 어, 복음을 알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고 믿고 영접해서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게 될 것이다. 그제야 끝이 오게 될 것이다. 세계의 역사는 바로 이 일을 위해서 흘러가고 있다. 이것을 성경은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소원은 세계복음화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먼저 부르셨어요. 왜? 세계복음화를 하라고 부르신 거예요. 이스라엘을 부르셔서 먼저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이 이스라엘이 전 세계 복음 증거하는 증인이 되게 하신 거죠. 먼저 복음을 받고 이 사람들이 세계를 나가도록 한 것입니다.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먼저 축복하신 거예요.
세계복음화 할 수 있도록 복을 먼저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게 하나님의 의도인데 이 부분을 깨닫지 못하고 어디에 빠집니까? 선민사상에 빠진 거예요. 세계복음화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먼저 축복하신 것인데 이스라엘은 완전 착각한 거죠. 완전 오해한 거예요. 아, 내가 되게 잘났나 보다. 우리가 훌륭한가 보다. 우리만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인가 보다. 다른 사람들은 다 이방인이야. 다른 사람들은 사실 짐승하고 똑같은 놈들이야. 어, 우리는 다른 사람들 필요 없고 우리 이스라엘끼리만 잘 먹고 잘 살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방향이 전혀 안 맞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복음 놓치고 선교 놓친 이스라엘 대신에 초대교회를 부르신 것입니다. 힘 없고 모자란 사람들만 모였던 것 같이 보이는데, 그러나 이 사람들은 언약을 붙잡고 세계 선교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기도를 시작한 사람들이었거든요. 초대교회는 이방인 살리는 선교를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에 시대 살릴 모든 복을 다 쏟아 부으신 거죠. 지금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이백삼십칠 개 되는 나라가 세계에 있다고 합니다. 꼭 정확하게 이삼칠은 아닌데 우리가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삼칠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오천 개 미전도 종족이 흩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뭐 통계마다 약간씩 다릅니다. 삼천 개라는 통계도 있고 팔천 개라는 통계도 있습니다. 한 번도 복음이 전해진 적이 없고 아예 외부인과 접촉 자체가 안 되고 있는 종족이 한 백 개 정도 됩니다. 그리고 어, 복음이 증거되긴 했는데 이 복음이 현장에 전혀 퍼지지 않고 확산되지 않아 가지고 복음화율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동네가 미전도 종족이라고 표현하는 곳인데요. 이게 뭐 평균적으로 해서 오천 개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어요? 세계복음화에 있습니다. 세계복음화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축복했습니다. 그런데 세계복음화를 놓친 이스라엘은 선민사상 하다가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반대로 세계복음화 깨달은 초대교회는 이방인 선교하는데 하나님이 시대의 모든 축복을 이 팀들한테 몰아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백삼십칠 개 나라 오천 미전도 종족이 기다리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는 거죠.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기능과 여러분의 미래가 이삼칠 오천 종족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곳을 오늘 우리가 점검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올바른 질문과 올바른 답이 난다면 하나님은 미리 누린 선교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똑같이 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 세계 선교에 대한 언약의 성취가 어떻게 시작됩니까? 하나님은 처음부터 선교를 계획하시고 명령하셨거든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셨어요. 이사야 육십 장 삼 절에 일어나서 빛을 발하면 열방이 열왕이 다 와가지고 이 빛으로 와서 빛을 받게 될 것이다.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했어요. 이사야 육십이 장 십 절에도 만민을 위하여 깃발을 들라. 모든 사람 위해서 다 듣도록, 모든 사람이 다 보도록 복음 전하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이 명령하신 것도 선교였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모든 민족에게 가라. 마가복음 십육 장에 만민에게 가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땅끝까지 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중요한 제자와 교회를 준비하신 거죠. 하나님의 최고 관심, 최대 관심인 선교를 위해서 선교할 수 있는 제자를 준비하시고 선교할 수 있는 교회를 준비하신 거예요. 어떻게 준비하셨습니까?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창세전에 예비하신 그대로 전도자를 준비하시고 작정하시고 이제 시간표에 따라서 부르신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이 핍박자 사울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누구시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러면서 십 절에서 십일 절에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서 주님이 말씀하시죠. 자, 직가로 가가지고 다 유다 사람, 어, 유다, 유다라는 사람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을 만나라. 그가 기도하고 있는 중이다. 아니, 그 사람은 우리를 핍박하고 잡으러 온 사람 아닌가요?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죠? 가라. 이 사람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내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세계 선교를 위해서 주님이 바울이라는 이 사람을 미리 준비하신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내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리고 이제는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 핍박과 환난 속에서 흩어진 자를 준비하셨어요. 이 흩어진 자들 속에 제자가 있었어요. 이 제자들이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을 만큼 그리스도의 생명을 걸어버렸어요. 이 사람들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선교할 수 있는 제자 바울과 선교할 수 있는 교회 안디옥 교회가 준비되고 이 팀들이 만나지는 순간 지구상 처음으로 미리 누린 선교가 시작됩니다. 사상 처음인데요. 왜 사상 처음으로 미리 누린 선교라고 했느냐? 그 전에는 세계복음화를 해야 되는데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강대국 살려야 되거든요.
근데 세계복음화도 모르고 강대국도 모르고 다민족도 모르는 겁니다. 여기 살려내야 되는데 여기에 관심이 없으니까 여기로 안 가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 노예가 되어서 거기로 하나님이 억지로 보내시는 거예요. 포로가 되게 해서 거기서 억지로 강대국 선교를 하도록 만든 거죠. 속국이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선교에 대해서 눈을 뜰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근데 안디옥 교회는 어땠습니까? 노예 포로 속국으로 당하기 전에 응답과 함께 미리 선교를 찾아낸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응답받는 길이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관심과 여러분의 관심이 맞아지면 돼요. 하나님이 어디에 제일 관심이 있어요? 세계복음화에, 세계선교에. 그래서 여러분의 관심이 세계선교에 있으면 여러분 반드시 승리한다는 거죠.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원래 유대인에게만 전하던 복음인데 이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복음 때문에 핍박받고 흩어진 자, 나그네, 렘넌트, 이 사람들이 주역이 되어가지고 헬라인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하나님하고 방향이 너무 맞는 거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이름 없는 흩어진 자 전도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선교 때문에 중심 가지고 이방인 살리면서 일어난 이 제자들에게 모든 복을 몰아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안디옥 교회는 어느 정도 응답을 받습니까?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보니까 그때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일어나서 천하가 크게 흉년 들리라 하고 예언했는데 과연 클라우디우스 황제 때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도 굉장히 형편이 어려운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는 전 세계 교회, 그때 당시로 따지면 본부라고 할 수 있는 교회였어요. 사도들이 예루살렘에 아직도 모여 있었다니까. 근데 이 중심이 되는 예루살렘 교회조차도 기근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안디옥 교회를 축복하사 이 기근과 재난과 재앙 시대 속에서, 경제 위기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숨은 경제, 빛의 경제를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헌금할 수 있는 빛의 경제가 안디옥 교회는 회복이 됐다. 하나님이 이만큼 축복하신 거죠. 그리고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 안디옥 교회 교사들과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이 예비된 제자 중에서 어떻게 합니까? 선교사를 세워서 파송하기로 한 겁니다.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기도하고 보냈다. 어떻게 된 겁니까? 가장 중요한 일꾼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뽑아가지고 현장으로 보낸 것입니다. 미리 누린 선교. 그래서 제자 준비하고 선교사 파송하기 위해서 집중하는 안디옥 교회에 하나님은 세계를 살릴 문을 여신 거죠. 이렇게 해서 가는 곳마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선교가 일어나니까 치유의 역사가 따라오는 거예요. 한 번도 복음이 증거된 적이 없는 이런 현장에 이방인 현장, 이삼칠 오천 미전도 종족 현장 같은 복음이 한 번도 증거되지 않은 현장에 복음이 증거됐어요. 그 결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 거죠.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복음 없으면 반드시 재앙이 옵니다. 재앙이 당연하게 오고요. 필연적으로 오고요. 절대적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재앙이 옵니까? 개인은 영적인 질병, 마음의 질병, 육신의 질병에 계속 시달립니다. 가문, 가정은 저주 가운데 빠져서 이해가 안 되는 문제가 계속 반복됩니다. 사회, 국가는 재앙에 빠져서 전쟁으로, 기근으로, 자연재난으로 여러 가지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문제가 반복됩니다. 하나님 없는 현장은 결국 재앙지대, 재앙투성이 현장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복음이 한 번도 전해지지 않아서 질병과 저주와 재앙으로 가득한 지역 지역 선교 현장에 바울팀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된 것입니다. 바울팀이 선교 현장에서 올바른 선교를 회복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올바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이 증거되죠. 이 복음 받는 제자가 나오죠. 이 제자 중심으로 해서 지속할 시스템이 세워져서 전도운동 계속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과 현장의 운명이 바뀌어버려요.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운명이 바뀌는 진정한 치유가 나오는 거죠. 어떻게 치유가 일어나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무속의 흑, 무속이라는 지역을 잡고 있었던 사단의 전략이 무너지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니까 점술로서 지역을 장악하고 있었던 그, 그 흐름이 깨지고 귀신 들려서 점치던 여종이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는 역사가 벌어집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는 우상 숭배하고 있었던 지역에, 에베소 지역에 우상과 우상의 문화가 무너지고 지역의 영적인 흐름이 뒤집어지는 역사, 문화가 개혁되는 역사 일어나게 됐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이 일이 너무, 이 일을 너무 기뻐하시니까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희한한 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 등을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질병이 떠나가고 악귀도 떠나가더라. 악한 귀신들이 바울 몸에서 손수건 가져다가 얹기만 해도 떠나갈 정도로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손수건이 성물이라서 그렇습니까? 아니 무슨 앞치마가 대단한 아이템이어가지고 귀신을 쫓아냅니까? 그런 게 아니잖아요. 복음이 제대로 증거되니까 영적인 흑암의 흐름이, 지역의 역사에 있었던 운명의 흐름이 무너지고 사단이 쫓겨가니까 질병도 떠나가는 역사 일어났다는 거죠. 이게 선교 회복 속에 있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축복입니다.
우리 귀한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 여러분들은 세계 선교를 회복하는 그 대열에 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면 치유는 당연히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치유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것은 우리의 인생이 과연 하나님과 방향이 맞냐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하나님과 방향이 맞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쓰임받을 만큼 축복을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인생이 하나님의 소원과 방향이 맞다면요, 하나님은 인간에게 주신 근본적인 아홉 가지 세팅이 회복되도록 역사하세요. 그래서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 복음이 세팅되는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팅이 뭐예요? 설치하는 거잖아요. 설정을 하는 거잖아요. 휴대폰을, 스마트폰을 샀어요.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할 수 있는 건 전화, 문자 이거밖에 없어요. 제일 기본 기능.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어플리케이션 받아야 돼요. 필요한 스킨도 받아가지고 꾸며야 되고요. 그죠? 그리고 자기에게 맞게 커스터마이징 해야 돼요. 그걸 보고 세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뭐가 필요한가 이걸 봐가지고 즐겨찾기도 싹 다 새로 깔고요. 그죠? 내가 어디를 자주 가는가, 내가 무엇을 자주 하는가 이거 가지고 화면의 순서도 뭐 아이콘 순서도 이렇게 막 정렬을 해놓고요. 그래서 내가 마음껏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설치가 되어서 이것을 활용할 수 있도록 되는 것이 세팅인데, 우리에게 복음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주신 복음이 우리 깊이 설치되어 있어야 돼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비밀이 회복됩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은 이 생명의 비밀을 주셨거든요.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 가진 영적인 존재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기, 생명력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서 에덴 동산에서부터 있었던 근본적인, 근원적인 축복이 회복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죠. 복음이 회복될 때 우리에게 주신 근본적인 생명의 역사가 회복되는 것이다. 두 번째로요. 복음이 세팅되었으면 우리는 이제 전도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야 됩니다. 전도와 선교가 하나님의 최고 관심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계 살릴 수 있도록 전도에 대한 세팅, 설치가 완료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전도해야 되는 이유가 설치되어 있어야 되고요. 전도할 수 있는 메시지가 설치되어 있어야 되고요. 전도 운동에 대한 성경적인 전도 전략이 세팅되어 있어야 됩니다. 설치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설치된 것을 꺼내가지고 우리가 마음껏 활용할 수 있도록까지 되어야 됩니다. 요 세팅이 될 때 하나님과 내가 맞아지게 됩니다. 하나님과 내가 방향이 맞아지는 거예요. 어떻게 맞아지죠? 보좌에 앉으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의 비밀이 나와 맞아집니다. 천사가 동원되고 사단이 결박되는 이 보좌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나하고 맞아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방향이 맞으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시공간 초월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 하나님은 시공간에 매이지 않으니까요. 내가 하나님과 방향이 맞으니까, 전도와 선교라는 하나님과 방, 하나님의 방향과 나의 삶의 방향이 맞으니까 시공간 초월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니까요. 그래서 뭘 하게 하십니까? 이삼칠의 빛을 비추게 하시는 거죠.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이게 전도 세팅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복음이 이렇게 세팅이 되고 전도가 세팅됐다? 그 안에서 다, 어, 저절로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달란트에 대한 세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거예요. 이미 우리에게 어, 하나님은 세팅해 놓으셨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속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기본 사양이에요. 쉽게 말해서 제일 기본 프로그램이라니까. 그러니까 스마트폰 사면은 뭐 저는 안드로이드밖에 안 써봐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폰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일단 전화할 수 있고, 뭐 그 다음에 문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인터넷 할 수 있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더라고요. 동영상 받아볼 수 있고, 볼 수 있고, 뭐 이런 것들 기본 프로그램 있잖아요. 엠피쓰리 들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세팅해 놓으셨다니까요. 여러분 속에 하나님이 담아 놓으신 달란트가 이때 찾아져요. 복음 세팅, 전도 세팅됐을 때 이 기본적인 것들이 이제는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전무후무한 응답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나와 교회와 나의 업을 비롯한 중요한 현장에 대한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계획이 찾아지는 거죠. 그러면요, 요것을 합해 가지고 아홉 가지 세팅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에덴, 이것, 하나님이 주신 에덴의 근원적인 축복, 이것을 가지고 생명의 능, 하나님이 주신 세 가지 생명의 비밀 세팅이라고 얘기합니다. 보좌, 시공간초월 이삼칠 빛, 이것을 세 가지 초월이라고 얘기하죠. 나와 교회와 업, 세 가지 전무후무라고 얘기하죠. 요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합해서 아홉 가지가 우리에게 세팅되어서 응답으로 옵니다. 어디를 향해서 갑니까? 이삼칠을 향해서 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방향은 이거거든요. 선교를 향해서 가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이삼칠과 방향이 맞아야 됩니다. 렘넌트는 시야를 넓혀야 돼요. 뭐 그 한국 안에서 어떻게 하면 인서울 대학 갈 것이냐, 이거 가지고 생을 걸고, 어떻게 하면 뭐 서연고 서성한 갈 것이냐, 이거 가지고 생을 걸고, 이래서 계속 고생하면서 학원 가고 과외 받고, 그 다음에 뭐 밤잠도 안 자고 뭐 숙제하고 과제하고, 뭐 그 다음에 뭐, 뭐 과외도 하고 뭐 하여튼 뭐, 뭐 다 한단 말이지. 뭐 스펙 쌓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점수 몇 점도 받아서 등급 몇, 몇 개 올려가지고 대학 잘 가면 인생 끝이다.
대부분 한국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이삼칠 보는 눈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뜻을 보는 눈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맞아지겠습니까? 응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지. 렘넌트는 지금부터 시야를 완전 넓히세요. 나는 이삼칠 살릴 것이다. 나는 세계를 살릴 것이다. 여러분이 지금 한국에 산다? 근데 언제까지 한국에 살지도 모릅니다. 렘넌트들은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의 인생이 펼쳐질 곳은 이삼칠이다. 그럴 수 있잖아요. 바울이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나서 예루살렘에서 주로 활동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바울을 안디옥으로 부르시고 안디옥에서 로마 전체를 돌게 하시고 어, 그 다음에 로마 제국 전체 구석구석 돌아다니다가 드디어 세계복음화 그 여정 마치는 순간 로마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것이다. 바울 본인도 나 젊어서 생각 못했을걸요. 하나님은 그렇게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렘넌트의 인생이 펼쳐질 현장은 이삼칠입니다. 싹 세팅을 바꾸세요. 생각을 바꾸세요. 생각의 틀을 깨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삼칠과 방향이 맞지 않으면 응답이 안 옵니다. 반대로 우리의 삶이 이삼칠과 맞다면 어떤 상황, 어떤 연약함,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반드시 이깁니다. 그 모든 상황과 문제가 이삼칠을 살려야 되는 나를 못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언약을 붙잡고 선교 회복하는 초대교회에 응답받은 그 대열에 똑같이 서야 되겠습니다. 언약 붙잡고 선교를 위해서 꿈을 꾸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세계가 살아나도록 기도하면서 꿈을 꾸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나와 현장과 세계의 운명이 바뀌는 참된 치유가 일어나도록 렘넌트 여러분의 걸음을 통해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귀한 여정가는 사랑하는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에게 하나님만이 주시는 진정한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축복된 여정을 가는 귀한 렘넌트와 전도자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사 선교를 미리 누리는 응답이 초대교회 안디옥 교회에 임했던 것처럼 지금 말씀 붙잡는 모든 종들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그 응답의 대열에 귀한 제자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복음 붙잡고 세팅하며 전도를 세팅하는 가운데 달란트가 세팅된 것이 발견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안에서 우리의 생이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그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 가치 있게 쓰임받으며 세상을 치유하는 데 쓰임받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